자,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이 동네에서 공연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김찬종입니다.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싱어롱 무대로 제가 어떤 곡을 혹시 불러줄 수 있냐고 여쭤봤는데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셨거든요.
그럼요.
예.
네.
어떤 곡이죠?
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품의 또 넘버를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의 나비라는 곡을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네. 맞습니다. 아, 좋은 포인트예요.
네.
예.
여러분 다 일로 올라오시고 아니요.
아니. 예. 물이 되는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예, 진짜인 줄 알고 계신 분들이 혹시 또 계실 수 있으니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하지만 김찬종 배우님이 관객분들의 노래를 일방적으로 듣고만 있진 않을 거죠.
그럼요. 저희 같이 또 만들어가는 그 무대, 습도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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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
뭐 그런 거죠.
알겠습니다.
네.
자, 저희가 어떤 대사 큐가 있지 않습니다. 김찬종 배우님이 마음의 준비가 되면 음악 주세요라고 말씀하시면 음악이 나올 거고, 여러분들 중에 방금 대답하셨던 분들은 필히 본인의 휴대폰에 본인 목소리가 김찬종 배우님보다 더 크게 들어갈지언정 여러분들이 불러내셔야 됩니다. 이 밤에 모기가 아니라 나비들이 득실거릴 정도로 여러분들이 불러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! 자, 그럼 출발해 볼까요? 네! 음악 주세요. 아주 머나먼 나라에 아름다운 나비가 살았어요. 꽃과 나무 가득한 왕국에서 강물이 숲을 봄바람 따라 바닷가로. 계속 듣고 싶으세요? 네! 그럼 계속 불러주세요. 그 나비는 작은 가지에 내려앉아서 달려가는 강물 바라봤죠. 혹시라도 바람에 휩쓸려 갈까봐 잎사귀 뒤에 숨어 말했죠. 나는 나비야 작고 중요치 않아. 세상의 거대함 앞에 난 티끌일 뿐이야. 나는 나비야 중요치 않아. 우리 친구도 같이 볼까요? 물어봤죠. 저기요! 어디로 가나요? 알려줘요. 씩 웃으며 강물이 대답했죠. 바람 따라서 바다로 간단다. 넓고 푸른 저 바다 너도 좋아할 거야. 너도 함께 떠나자. 나는 나비조 작고 중요치 않죠. 조금 더 크게 불러볼까요? 근데 나비는 바다를 꿈꿨죠. 흰 파도 위를 날고 싶었죠. 하지만 파도 같은 건 너무 위험하기에 말을 걸었죠. 어떻게 그리 빨리 날 수 있죠? 바람은 엄청난 얘기를 해줬죠. 내 몸의 힘은 공기의 흐름일 뿐 그 작은 날개로 시작된 네 날개로 너는 강한 나비야. 나의 힘이야. 네가 춤출 때 난 하늘 위로 날 수 있단다. 네 몸으로 공기를 흔들며 그 춤을 출 때면 네 날개짓에 이 세상이 변해. 나비는 팔을 펴서 나무 위에 가지를 떠나 날아올라서 긴 바다를 봤죠.
네.
아, 이게 약간 서바이벌 프로그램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예. 어떤 의미에서요?
뭐랄까.
네.
그렇네요. <laughs> 네네.
아니요. 관객분들도 지금 약간 그 마음의 준비가 덜 됐는데 넘버 자체가 약간 수준이 너무 이렇게 좀 따라 부르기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멜로디가 이렇게 좀 어려우니까 한번 어느 정도의 그렇죠.
아, 또 이제. 아, 네네네. 워밍업 같은 느낌이었어요.
어느 정도의 레벨 단계인지를 저희가 확인한 거죠.
아, 네네네.
네, 찬종 배우님 뒤에 순서가 굉장히 많으니까요.
네.
퇴장하셨다가 아니 이따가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갈까요? 아, 예.